조충곤 점프 공격 꿀팁. 지난 영상에서 이 부분 고민 많이 했어요. 말도 빠르고 복잡해서 솔직히 저도 이 부분 때문에 더 헷갈릴 것 같았거든요. 근데 점프 공격 설명 안 하면 조충곤이 불쌍하잖아 해서 올려다가 뺐습니다. 예상대로 헷갈려 하시는 분 많더라고요. 대신 여기서 천천히, 아주 천천히 알려드릴게요. 조작은 패드 기준입니다. 일단 당연히 빨간 진액이 있어야 됩니다. 먼저 R스틱 버튼처럼 눌리거든요. 눌러서 핀을 꽂아줍니다. 그리고 대충 구르기 한 번 할 정도 거리에서 R트리거랑 구르기 키 같이 누르면 뛰죠. 이 상태에서 모으기 키 눌러주면서 타겟 카메라 한 번만 딸깍, 그냥 동시에 누르면 됩니다. 이 상태에서 엄지손가락 앞부분으로 회피키 같이 눌러주면 날아가요. 모으기 떼주면서 방향 잡아주면 이렇게 급습 찌르기를 쓸 수 있습니다. 다시 빨간 진액 상태 구르기 한 번 정도 할 거리에서 점프. 이 상태에서 모으기랑 타겟 카메라 동시에, 타겟 카메라는 떼도 돼요. 엄지손가락 앞부분으로 회피키 눌러주고 모으기 떼주면서 방향 잡아주면 급습 찌르기가 나가요. 일단 전에 올린 영상 있죠? 그거 먼저 익숙해지고 나면 이것도 한번 시도해보세요.